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음, 오늘 말씀을 붙들고 어, 하나님의 의미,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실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에 하늘 아래에서 되어지는 온갖 일을 살펴서 알아내려고 지혜를 짜며 심혈을 기울였다. 괴로웠다. 하나님은 왜 사람을 이런 수고로운 일에다 얽어매어 꼼짝도 못하게 하시는 것인가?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일을 보니 그 모두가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아멘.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라이프, 오늘 살아가고 있으시죠? 아, 삶에서 확실한 것은 무엇일까요? 확실한 것. 그 확실한 것은 아마도 우리가 죽는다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죽는다. 그거는 확실합니다. 언젠가 우리는 죽게 되어진다. 그렇다면 삶에서 불확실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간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것이 불확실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가요? 확실한 것과 불확실한 것. 아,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네 삶을 불확실이라고 한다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간다면 확실한 하늘나라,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네 삶이 될 것입니다. 글을 보면 저자는 솔로몬을 떠올리면서 어, 저자를 숨기고 있습니다. 명시적으로 얘기는 아, 하지 않지만 솔로몬의 삶에 들어가서 그의 삶을 표현하고 있죠. 말씀을 우리가 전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 인물이 되어 그 마음 안에 음, 전도자로서 또 솔로몬으로서 우리가 어, 그 마음을 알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어, 누군가의 마음이 되어서 그렇게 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아, 말씀 안에 숨겨진 우리의 삶에 대한 아주 중요한 가치가 숨겨져 있는데요. 어, 십삼 절에 하늘 아래에서 되어지는 온갖 일을 살펴서 알아내려고 지혜를 짜며 심혈을 기울였다. 괴로웠다. 하나님은 왜 사람을 이런 수고로운 일에다 얽어매어 꼼짝도 못하게 하시는 것인가? 괴로웠다. 괴로웠다 할 때 삶에서 어렵고 힘들었던 괴로웠던 순간들이 무심코 떠오르게 되어집니다.
또한 왜 사람을 이런 수고로운 일에다 얽어매어 꼼짝도 못하게 하시는지, 우리가 어떤 일에 얽어매어져서 꼼짝도 못하는 그런 순간들, 삶의 어려운 순간들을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괴로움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 순간들, 그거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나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살고 계시죠? 음, 그런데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괴로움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음, 나름대로 믿음 안에서 이겨내고 또 이겨내고 살아가지만 때때로 찾아오는 괴로움과 어려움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수고 안에서 그 불안한 마음은 어찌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수고와 애씀으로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십사 절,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일을 보니 그 모두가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우리가 수고롭게 열심히 일하면서도 때때로 열심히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데 바람을 잡는 것처럼 잡히지 않는 것들, 허망하게 지나가는 것들, 우리가 바로 찾고 바로 바라보고 바로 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어지죠. 살아가면서 회의감도 참 많이 느끼고 또한 그 안에서 나의 연약함도 깨닫게 되어집니다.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공부도 많이 하고 부의 축적도 참 많이 있었던 솔로몬 왕의 절실한 마음을 느낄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느냐? 여러분, 오늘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붙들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세상 속에서 비본질적인 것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라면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이런 삶 앞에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사랑을 잡으며 하나님의 뜻을 붙들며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를 붙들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서 찾아오는 고난과 아픔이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허망한 것들을 붙들고 마치 바람을 잡아도 잡아도 잡히지 않는 그러한 수고 속에 피곤하고 고된 삶이 아니라 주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말씀을 보면서 얼마나 음, 바람을 잡는 것처럼 살았던 순간들이 많이 생각나는지 참 회개하게 되어집니다. 나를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앞으로 우리네 삶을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처소에서 그렇게 바람을 잡는 것처럼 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의미를 붙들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음, 성도 여러분, 우리 그렇게 오늘을 살아가고 또 내일을 살아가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시간들을 그렇게 살아갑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음, 전도자가 솔로몬 왕이 되어 그의 삶에서 어, 수많은 것들을 얻었고 그러나 그 안에서도 헛됨을 느끼고 정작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시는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네 삶이 바람을 잡는 삶이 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의 의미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참된 크리스찬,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잘 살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고 싱싱하십시오.